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MTV 뉴스입니다. 김충섭 김천시장은 지역 현안을 직접 챙기고 시민들과의 대화의 자리를 만들기 위해 지난 26일 부항면을 시작으로 8월 초까지 읍면동 순방에 나섰습니다. 김천시는 민선 7기 취임 초기부터 오직 시민과 함께하며 바른 시정을 펼치겠다는 김 시장의 뜻에 따라 폭염이 이어지는 날씨에도 시민들과의 진솔한 만남을 위해 추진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번 순방은 업무 보고는 최소화하고 시민들과 격의 없는 자유로운 대화에 주안점을 두어 김 시장의 친서민 행보가 눈에 띕니다. 시는 이번 순방을 통해 시정 방침과 목표를 공유하고 청취된 여러 의견들을 시정에 적극 반영할 계획이며 이번 순방을 계기로 더욱 소통 행정을 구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시장은 많은 시민들의 사랑과 성원을 통해 민선 7기가 출범한 만큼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며 항상 시민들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시민 모두가 행복한 김천을 만들겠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경상북도는 25일 오후 도청 대외통상교류관에서 임종식 도교육감, 김상훈 도경찰청장과 도내 시장 군수 등이 참석한 가운데 경상북도 상생화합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지난 5일 개최한 도지사 시장군수 영상회의 시 이철우 도지사가 시장 군수들을 직접 만나 상생과 화합을 진지하게 고민하는 자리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민선 7기 도정 운영 방향을 설명하고 유관기관과 시군이 함께 도정 전반을 공유해 유기적인 협조 체계를 다지는 자리가 됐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개회, 환영 인사, 도정 추진 방향 보고에 이어 상생화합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도지사는 시군이 없으면 도가 존재할 수 없다면서 도정 주요 현안에 차질 없는 추진은 물론 특히 일자리와 저출생 문제 극복을 위해 함께 지혜를 모아 경북이 대한민국의 중심에 우뚝 서는 신르네상스 시대를 재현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청년 정책의 직접적인 수혜자인 청년들과 소통하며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담은 정책을 만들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24일 영천 상공회의소 1층 청춘공감카페에서 경북 1호점 현판식과 청년정책위원회 위원 위촉식을 겸한 경상북도 청년정책 백인 포럼을 열었습니다. 이번 포럼은 일자리 걱정 없는 신바람 경북을 일자리 비전으로 설정한 이 도지사의 뜻에 따라 마련된 것이며 청춘공감카페는 앞으로 경북도의 청년들 간 토론과 문화활동을 위한 소통 공간으로 활용될 뿐 아니라 취업 상담과 컨설팅, 구직 정보 제공 등 청년 일자리 지원을 하게 됩니다.
이 도지사는 이 자리에서 이번에 구성된 청년정책위원회를 통해 청년들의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들이 반영될 수 있도록 소통 창구로서 적극 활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청춘공감 카페 1호점에 이어 2개소를 추가 개소해 청년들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정년으로 공직생활 마무리를 앞두고 있는 전인진 김천시 농업기술센터 소장이 영농 현장에서 얻은 경험과 지식을 이론으로 정립하고 농가에 보급해 성공한 사례 중심으로 정리한 농산물 전자상거래 성공 비법을 출간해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1979년 공직에 입문해 1999년부터 농업경영 전문지도사로 근무하며 많은 후배 공무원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는 전인진 김천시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30년이 넘는 공직생활 동안 얻은 노하우로 전자상거래 기술을 농산물 유통에 도입해 유통비용을 농가소득으로 창출하는 사이버팜 시스템 개발 기술을 상용화해 지금까지 농가에 보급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보람이 있었다라고 느끼는 거는 바로 이 책입니다. 이 농산물 전자상거래 비법이라는 책을 출간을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보람이 있었고, 그 다음에 다른 농산물 전자상거래는 전국을 다 이렇게 봐도 거의 되는 데가 없습니다. 근데 김천은 그래도 한 팀이 이 업무를 관장을 하고 있을 정도로 많이 이제 이렇게 활성화돼 있고, 또 여기에 활동하는 농가들이 농가 소득도 좀 올라가는데 보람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후배들도 항상 이야기합니다만은 좀 기본에 좀 충실하자. 그리고 그 자기의 어떤 철학을 가지고 누가 이야기하는데도 그렇게 막 휩쓸려 가지고 가지 말고 기본에 좀 충실했으면 좋겠고, 또한 눈에 보이는 거 어떤 게 뭐 성긴이나 이런 거 하려고 어떠한 걸 복해주기식의 행정을 하지 말고 힘들지만은 주춧돌 하나라도 제대로 놓는 심정으로 김천 농업에 적어도 5년, 10년은 내다보고 일을 했으면 참 좋겠다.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또 그렇게 일을 해왔습니다.
이번에 출간한 책의 특징은 농업을 쉽게 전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기술되고 읽기 쉽도록 활자를 크게 했으며 비법 1부터 9까지 9개로 나눠 구성해 관심 있는 농업 경영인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필자가 자비를 들여 비매품으로 발간했습니다. 한편 책에 관심이 있거나 필요한 농업인은 필자에게 직접 문의하면 됩니다. 새마을문고 김천시 지부가 주최한 제2회 피서지 그림 그리기 대회가 28일 오전 강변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부대 행사로 기획된 피서지 문고도 문을 열었습니다.
유치부, 초등 저학년부, 초등 고학년부, 중고등부로 나눠 열린 이날 대회에는 지역 학생 100여 명이 참가해 자신의 그림 실력을 뽐냈습니다. 학생들은 주최 측에서 제시한 책 속으로 떠나는 여행, 우리 마을 이야기, 고마우신 선생님 등 세 가지 주제 중 마음에 드는 한 가지 주제를 선정해 상상의 나래를 펼쳤습니다.
우리 강변에서 저희들이 해마다 여름철이 되면은 이래 방학 동안에 문고 활동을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더 많은 또 학생들이 더 많이 동참하셔서 내년에는 정말 1,000명, 2,000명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우리 축제의 장으로 열어갈까 합니다.
또한 부대 행사로 기획된 피서지 문고는 오는 8월 11일까지 15일간 무료로 운영됩니다. 특히 올해는 피서지 문고 부대 체험 행사로 동화책 읽고 비치볼 만들기, 북마크 나만의 책갈피, 헬리콥터 만들기 등이 진행됐으며 책 속 인물 찾기, 서평 달기 등 이벤트도 펼쳐 이목을 끌었습니다. 김천시는 여름방학을 맞아 7월 25일부터 27일까지 2박 3일 동안 국내 자매도시인 강북구와 군산시 청소년 40명과 김천시 청소년 20명이 함께하는 자매도시 청소년 김천 탐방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참여 청소년들은 김천시청에서 열린 환영식을 시작으로 녹색 미래과학관, 부항댐, 직지사 등 명소 탐방과 포도 수확 체험, 황토 염색, 두부 만들기 같은 농촌 체험 활동을 비롯해 서로 간의 어색함을 털고 우정을 다지기 위한 레크레이션, 조별 활동, 자기개발 활동도 틈틈이 진행했습니다. 특히 부항댐 레인보우 집와이어와 오봉저수지 수상스키 체험 활동은 참여 청소년들 사이에서 가장 짜릿한 경험이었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김충섭 김천시장은 이번 캠프는 다른 지역에 사는 청소년들과 우애를 다지고 견문을 넓혀나가는 뜻깊은 여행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 청소년뿐만 아니라 다방면의 교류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 자매결연 자치단체 간 우정도 더욱 돈독히 다지겠다고 전했습니다. 미술, 사진, 음악 등 다양한 예술 문화를 시민들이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어울림 예술장터가 28일과 29일 양일간 김천 강변공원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예술인 총연합회 김천지회가 주최하고 산하 문인협회, 미술협회, 사진작가협회 등 7개 예술단체가 주관한 어울림 예술장터는 예술인들이 함께 모여 김천 시민의 문화예술 욕구 충족과 지역민의 참여 유도를 통해 문화적 정서를 함양하고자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28일, 29일 7시 30분부터 예술장터를 김천에서 주최하고 있습니다. 이 더운 날 시민 여러분 많이 나오셔가지고 스트레스 쌓이는 것도 푸시고 예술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날 문인협회는 시민참여 삼행시 짓기와 깃발시화전을, 사진작가협회는 추억사진 촬영과 회원작품 20여 점을 전시했으며 미술협회에서는 민화 에코백 만들기 체험을 운영했습니다. 또한 저녁에는 국악협회, 음악협회, 연극협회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한국자유총연맹 김천시 지회는 지난 24일 김천 탑웨딩에서 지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2003년부터 15년간 지회장을 역임한 김용대 회장은 이임사를 통해 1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부족한 저를 믿고 도와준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더욱 발전하는 모습으로 보답하겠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신임 여상규 회장은 중요한 시기에 회장을 맡게 돼 부담도 크지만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 연맹을 이끌겠다며 취임사를 했습니다. 김충섭 김천시장은 이날 축사에서 항상 남을 위해 봉사하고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애쓰는 한국자유총연맹 회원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한국자유총연맹 김천시지회는 청소년 시민교육, 안보다짐대회 등을 주최하는 등 시민들에게 안보의식을 함양시키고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펴고 있으며 6.25 사진전, 전쟁음식 나눠먹기 등 하반기에도 시민 안보 현장 교육 등을 계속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단신 뉴스입니다. 지난 17일 김충섭 김천시장이 연일 계속되는 폭염 속에 어르신들의 건강과 안부를 확인하고 애로사항을 청취하기 위해 부곡 우방아파트 경로당 외 한 개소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김천시는 27일부터 8월 15일까지 20일 동안 한국도로공사 경부고속도로 김천휴게소 상행선에서 김천포도 자두 홍보 판촉 행사를 실시합니다. 김천시가 폭염 대책을 추진하고자 재난도우미를 활용한 취약계층 방문과 전화 1일 1회 통화, 시가지 간선 도로변 살수 조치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 23일 2018 김천포도아가씨 선발대회에서 진으로 선발된 김혜지 양 등 5명의 당선자들이 김천시의회를 방문했습니다. 이상으로 GMTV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